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이 처세 빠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만나게 될 때 우리는 그 사람들을 지혜롭다고 하지 않습니다. 얼핏 보면 대단히 똑똑해 보이고 계산이 밝아 보이고 또 분명한 것 같지만 이런 처세술에 능한 자기 이익에 집중하는 그 모습들을 우리가 지혜롭다라고 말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정말로 지혜롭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요? 우리가 단기간의 계산에 머물지 않고 단기간의 이익을 바라보지 않고 시간을 두고 이 계산을 할 줄 아는 그 지혜가 참된 지혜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지혜의 말씀을 읽어 나간다는 것은 당장 우리 눈앞에 펼쳐진 현실과 이 세계의 가치관으로부터 옮겨서 더 영원하고 더 진실하고 더 풍성한 삶으로 우리의 시선을 점점 옮겨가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더 지혜로운 삶을 위해서 잠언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 경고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1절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 아멘. 여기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자, 우리가 왜 자랑을 합니까? 인정을 갈구하는 것이죠. 나를 좀 알아봐 달라는 것이죠. 칭찬을 받기 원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 뿌리는 이 사랑을 받고자 하는 욕망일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자랑은 어쩌면 우리의 이 결핍을 우리가 얼마나 고갈되었으며 또 우리가 얼마나 불완전한가를 이 드러내는 표지가 바로 이 칭찬을 갈구하는 우리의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오늘 말씀은 그렇게 우리가 자랑하는 것이 이 실제로 이루어지는가에 대한 질문을 하십니다. 내일은 우리가 모르죠. 내일은 우리에게 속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어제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서 들은 바와 같이 내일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자랑이 반드시 성취되겠느냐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묻고 계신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부한 자들의 자랑을 경계하라고 하시면서 우리 가운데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부자가 곡간을 지음은 그의 부를 자랑함이죠. 그의 부의 축적을 따라서 그가 그 곡간을 자랑하고 또 북간을 짓고 그 권세와 위세를 늘려가면서 그의 집을 크게 지을 수는 있겠지만 오늘 밤에 내가 너의 생명을 취할 때 과연 그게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자랑하는 자에 대한 지혜의 권면이 2절에 나오는데요. 우리 함께 2절의 말씀을 읽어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자, 여기 보시면 스스로 자아자찬하는 것은 어리석은 자의 특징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우리 자신을 홍보하고 드러내고 포장하는 것이야말로 이 지혜로운 자의 특징이며 덕목이 되었을 뿐더러 우리 교회 안에서도, 우리 믿는 자 안에서도 이런 모습을 우리는 너무나도 자랑스러워하고 이것이 당연한 능력이라고 말하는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자신의 능력과 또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고 이것을 잘 가꾸어 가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고 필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하듯이요, 칭찬을 자기의 입으로 이것을 드러내는 것이 너무나도 어리석은 일이라고 오늘 말씀을 우리 가운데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몇 해 전에 예전에 유행했던 책 중에서 이런 책이 있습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이런 말이 나오면서 칭찬을 자꾸 해줘야 된다, 이런 교육 방식이 유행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 칭찬을 적절하게 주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칭찬으로 격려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하여서, 칭찬을 받기 위하여서 춤을 추고 재주를 넘는 삶은 결국 이 칭찬에 목마른 삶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칭찬할 때 사람이 쉽게 흥분하고 또 들뜨고 그리고 그 칭찬에 중독되어 버린다면 우리는 그 칭찬으로 말미암아 언젠가는 어이없게 실족하게 되고 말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받을 칭찬은 사람들의 칭찬이 아닙니다. 하나님 한 분께만 받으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들의 칭찬에 그렇게 목마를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을 그렇게 갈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랑은 내가 여전히 목마르다는 외침입니다. 자랑을 갈구한다는 것은, 이 자랑을 갈구한다는 것은요, 내가 여전히 결핍됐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랑을 이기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자랑을 이기는 것은 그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닫는 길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래서 무엇을 고백합니까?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 내가 자랑하고 칭찬받고 하는 것, 칭찬받기를 원하는 이 모든 것은 실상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것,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로 주어진 것임을 깊이 경험할 때 우리는 우리의 자랑을 멈출 수 있게 되고 다만 감사와 겸손함으로 그 앞에 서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나친 자랑은요, 내가 여전히 부족하다는 사인입니다. 그러나 감사는 무엇입니까? 내가 이제는 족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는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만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사람들이 우리를 칭찬하는 것이 달콤하지만 실상은 거기에서 만족을 누리는 일을 우리가 경계하셔야 합니다. 어쩜 그렇게 잘하세요? 대단하십니다. 멋지십니다. 라고 이런 말을 들을 때 우리는 물론 감사를 표할 수는 있겠지만 거기에 매몰되어서 거기에 우리의 마음이 매여서 계속해서 끌려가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런 칭찬이 들릴 때 우리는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지만 한 귀로 흘려보낼 줄 아는 그런 넉넉함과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연약한지라 이런 칭찬들을 들을 때 더 듣고 싶고 더 내가 거기에서 칭찬을 듣는 사람들을 내가 더 마음이 끌리게 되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저는 우리가 말씀을 읽는 까닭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이 말씀을 읽을 때 정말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나아갈 때 우리가 이 말씀을 읽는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사실은 성경 말씀이요, 우리를 칭찬하는 말씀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역사가 무엇입니까? 성경의 역사는 사람은 철저하게 실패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실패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읽을 때마다 무엇을 기억하시는 겁니까? 나는 실패하고 무너지고 좌절하고 낙심하지만 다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이루셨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 승리하셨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회복하셔서 다시 한번 내게 은혜를 베푸셨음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다만 감사할 뿐이고 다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뿐입니다. 모든 칭찬은 나에게 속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계속해서 깨닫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충만한 삶, 이미 우리에게 차고 넘치는 삶, 이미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족한 삶, 넘치도록 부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젖어드는 삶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면책을 귀히 여기라는 말씀이 그 뒤로 이어집니다. 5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이 진실한 충고는 숨어있는 사랑보다 낫다고 하십니다. 또 9절에 보면 뭐라고 하십니까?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영혼의 권고, 책망, 이 질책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귀가 우리의 마음에 달콤한 그 사탕발림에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길에서 벗어나게 되었을 때 우리 영혼을 향하여서 친구의 사랑의 권면과 이 책망과 질책을 겸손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러한 말씀의 권고를 주는 우리 곁에 있는 친구들을 소중히 여겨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 우리 함께 10절의 말씀을 읽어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네 친구와 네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이 친구가 누구입니까? 그는 거듭나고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안에서 이 새로운 가족 공동체, 즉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누구든지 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구별하고 서로 권면하고 독려해 줄 수 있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을 소중히 여기고 이들을 가족처럼 여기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께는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영혼의 질책을 하고 영혼의 견책을 하면서 또 충고를 해줄 수 있는 이 믿음의 동역자들이 여러분 곁에 계십니까? 여러분, 그 형제 자매님들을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나를 칭찬하는 자들보다, 나를 칭찬하는 분들보다 나에게 따뜻한 권면과 질책을 해줄 수 있는 분들이 진정으로 우리를 위하는 가족의 공동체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도 우리도 동일한 모습으로 누군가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하고 또 그를 충고할 수 있는 따뜻한 마음으로, 정말 그를 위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친구로서 우리가 설 수 있도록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 끊임없이 자랑하고자 하는 그런 목마름과 허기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깊이 체험함으로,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가운데 그 풍성함을 허락하셨던 것처럼, 이제는 우리의 모든 허기와 목마름과 우리의 갈증을 우리의 참된 기쁨이요 우리의 만족 되시는 예수님을 깊이 누리심으로 말미암아, 그분께 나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또 참된 기쁨이 되시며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승리하시면서 참으로 승리하시며 이 기쁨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사람이 목말라 자기 자랑에 허덕이는 이 세상 속에서 저희들 지혜로운 삶을 살게 하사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기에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 고백한 다윗의 고백을 안고 누군가에게 목마름을 드러내는 삶이 아니라 누군가의 배고프고 허기지고 결핍된 삶을 들어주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목마름이 주님으로밖에 채워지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하셨사오니 그 깨달음 나누게 하시고 저들도 주님으로 말미암아 풍성한 삶을 인도하는 참된 믿음의 친구요 가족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위에서 쏟으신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허기와 목마름을 만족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